2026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투어링 모터사이클의 정점이라 불리는 혼다 골드윙을 기반으로 한 3륜 변형 모델로 장거리 여행을 즐기는 라이더들에게 최고의 안정성과 편안함을 제공하는 모델이다. 골드윙은 오랜 세월 동안 모터사이클 투어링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아왔고, 그 명성을 바탕으로 한 트라이크 버전은 더 많은 안전성과 편의성을 원하는 소비자층을 겨냥해 제작되었다. 기본적으로 2026년형 혼다 골드윙은 최신 전자장비와 고급 사양, 그리고 정교한 엔진을 탑재하여 완성도가 높다. 여기에 트라이크 전용 키트와 개조 과정을 거쳐 3륜으로 완성되면서 더욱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갖추게 되었다. 특히 트라이크는 두 개의 후륜 덕분에 코너링에서의 불안감을 줄이고 정차 시에도 라이더가 발을 땅에 내릴 필요 없이 안정적으로 서 있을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외관을 살펴보면 2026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압도적인 크기와 존재감을 자랑한다. 전면부에는 혼다 특유의 공격적이면서도 세련된 LED 헤드라이트가 장착되어 있으며 대형 windshield가 장거리 주행 시 바람과 외부 요인으로부터 라이더와 동승자를 보호한다. Windshield는 전동 조절이 가능하여 상황에 따라 높낮이를 바꿀 수 있으며 투어링 라이더에게 필수적인 요소다. 차체는 고급스러운 메탈릭 레드 색상으로 마감되어 시각적인 만족감을 주고 공기역학적으로 다듬어진 카울은 고속 주행 시 안정성을 높인다. 측면에서 보면 넉넉한 사이드 페어링과 대형 머플러, 그리고 트라이크 전용의 wide wheel arch가 눈에 띈다. 후면부에는 두 개의 대형 알루미늄 휠이 장착되어 있으며 LED rear lamp가 넓게 배치되어 자동차 못지않은 존재감을 보여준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모터사이클과 자동차의 장점을 절묘하게 섞은 듯한 느낌을 주며 고급 투어링 머신다운 무게감을 발산한다. 실내라 표현되는 좌석과 라이딩 포지션 부분을 살펴보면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마치 고급 자동차의 시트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한다. 라이더 시트는 넓고 푹신한 쿠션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며 등받이와 허리 지지대가 있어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다. 동승자를 위한 리어 시트는 더 넓고 안락하게 설계되어 있으며 팔걸이와 등받이가 포함된 라운지 체어 스타일의 디자인을 채택하고 있다. 덕분에 동승자는 오랜 시간 여행을 하더라도 자동차 시트에 앉아 있는 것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다. 발판 역시 여유 있게 배치되어 장거리 cruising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히팅 시트와 핸들 그립 열선 기능이 탑재되어 추운 날씨에도 쾌적한 주행이 가능하다.
또한 풀 디지털 계기판은 내비게이션, 오디오, 주행 정보, 스마트폰 연동 기능 등을 제공하여 라이더가 필요한 정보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다. 오디오 시스템은 프리미엄 스피커를 장착하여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블루투스 연결로 음악과 통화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 성능 측면에서 보면 2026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1833 세제곱센티미터 수평 대향 6기통 엔진을 탑재하여 최대 출력 약 125마력, 최대 토크 약 170Nm 수준을 발휘한다. 이 엔진은 부드러운 주행 질감과 강력한 가속 성능을 동시에 제공하는데, 트라이크 특유의 무거운 차체를 이끌기에도 충분한 파워를 지니고 있다. 또한 DCT, dual clutch transmission, 자동 변속기를 채택하여 변속 충격이 거의 없고, 초보자도 쉽게 다룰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드라이브 모드 선택 기능을 통해 투어링, 스포츠, 에코 등 다양한 주행 모드를 설정할 수 있으며, 노면 상황과 취향에 맞는 주행이 가능하다. 트라이크는 이륜 모터사이클에 비해 무게가 더 무겁지만, 안정성이 뛰어나 고속 크루징과 장거리 여행에서 특히 빛을 발한다. 서스펜션은 전륜의 double wishbone 구조를 적용하여 승차감을 높였으며, 후륜은 트라이크 전용 독립현가 장치를 통해 거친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다. 제동 시스템은 전륜과 후륜 모두 ABS가 장착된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여 안전성을 강화했고, 전자식 traction control과 차체 자세 제어 시스템까지 포함되어 있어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대응할 수 있다. 주행 경험 측면에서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일반 골드윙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초보 라이더에게도 부담이 덜하다. 정차 시 기울어질 걱정이 없고 후진 기어까지 지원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쉽게 이동할 수 있다. 차체가 크고 무겁지만 엔진 출력과 전자 보조 시스템 덕분에 운전이 편안하다. 고속도로에서 크루징할 때는 마치 럭셔리 세단을 탄 것 같은 여유를 느낄 수 있고, 바람과 도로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준다. 다만 이륜 모터사이클 특유의 민첩한 코너링 감각은 줄어들었지만, 대신 안정감과 편안함이라는 확실한 장점을 얻는다. 가격대를 보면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기본 골드윙 모델보다 확실히 비싸다. 2026년형 혼다 골드윙의 기본 가격은 약 28,000달러에서 3만 달러 선에서 시작되며, 트라이크 전용 개조 키트와 설치 비용을 포함하면 총 가격은 약 45,000달러에서 5만 달러 사이에 형성된다. 한국이나 다른 아시아 시장에서는 세금과 수입 비용까지 포함하면 더 비싸질 수 있으며, 한화로 환산하면 대략 6천만 원에서 7천만 원 이상이 될 수 있다. 그러나 가격이 높은 만큼 압도적인 편안함과 안전성, 그리고 장거리 투어링에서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 가치는 충분하다. 특히 장거리 여행을 즐기는 시니어 라이더나 부부 라이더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미국과 유럽에서는 이미 안정적인 수요가 있다. 종합적으로 2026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단순한 모터사이클을 넘어 여행을 위한 최고의 동반자로 불릴 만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
고급스러운 외관과 편안한 좌석, 강력한 엔진 성능, 첨단 전자 장비, 그리고 3륜이 주는 안정성까지 모두 갖춘 모델이다. 가격은 다소 높지만 장거리 여행에서의 편안함과 안전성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투자할 만하다. 혼다의 기술력이 집약된 이 트라이크는 앞으로도 투어링 모터사이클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